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춘분이라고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또 방송에도 많이 나왔겠죠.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다는, 예, 정말 본격적인 발산의 계절이라고 산에 나가보니까요, 산책 좀 하고 왔는데 진달래 개나리 만발해 가지고 정말 기분이 상쾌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쉬운 아홉 번째 병아리 왕초보 사주명리 입문 쉬운 아홉 번째 편재의 이해 직업과 편재의 활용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설명 들어가기 전에 네이버 검색창, 네이버 검색창 킹석 예, 검색하시면은 양말에 관한 모든 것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 킹석 예, 들어오셔가지고 구경하시고 필요하신 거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칼라는 예, 섞어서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네, 도면을 먼저 보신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편재의 이해 직업, 편재의 이해 직업, 그리고 직업 역량에 관해서 먼저 예, 설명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편재의 이해 직업, 직업, 곤, 공간 감각, 넓은 활동력, 큰 재물을 다루는 감각, 재능, 팁, 아, 아, 타입 A 가로 열고 넓은 활동력, 공간 감각 가로 닫고, 관제사, 비정부단체, 애교, 중개, 부동산, 관광, 여행사, 인테리어, 건축, 그리고 타입 B 가로 열고 사업 가로 닫고, 무역, 영업, 프리랜서, 전문 경영인, 프랜차이즈, 공유사업, 렌탈사업 가로 열고 가전, 침구, 자동차 등 가로 닫고, 타입 C 가로 열고 금융 가로 닫고, 금융, 증권, 투자, 보험. 지금 편재의 직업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타입 D 가로 열고 재능 가로 닫고, 유흥, 작가, 예술가, 학원 강사, 전문 직종, 이벤트, 그리고 직업 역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직관에 의한 뛰어난, 직관에 의한 뛰어난 수리 계산력과 신속한 가치 판단 능력을 바탕으로 성취 욕구의 실현을 위하여 현실적이고 신속한 결과와 유동성 지향, 지금 편재의 직업 역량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고정관념을 탈피하고 융통성 있는 현실 감각을 살려 세상을 평가하는 폭넓은 시야를 확보하고 신속한 가치 판단력과 수리 능력을 키워 적극 활용, 새로움에 대한 도전 의식과 낙천적인 인생관의 자유로운 기질을 바탕으로 현실 상황의 손익 계산에 신속히 가치 평가를 내리는 평, 평가 지능 우수 편재의 직업 역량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시 편재의 편재의 활용, 편재의 예, 도면을 먼저 보시죠. 편재의 편재의 활용, 편재가 많을 경우와 편재가 없을 경우, 그리고 운에서의 편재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편재의 편재의 활용, 치우친 재물이라고 그랬죠. 편재, 정재라고 나눈다고 그랬는데, 예, 십신 중에 지금 편재를, 편재 다음은 정재가, 네, 정재 설명이 들어갈 겁니다. 편재, 편재가 많을 경우 재물로 인한 성공과 실패가 반복, 뭐든지 지나치면 과유불급이라고, 예, 좋지 않다고 그랬죠. 편재가 많을 경우 재물로 인한 성공과 실패가 반복, 이성으로 인한 어려움, 계획 없이 잘 되겠지 않은 마음, 투기를 좋아하고 모험을 즐기고 승부에 집착, 편재가 많을 경우 제가 말씀드립니다. 부모, 부모와의 인연 짧음, 건강의 약화, 가로 열고 공황장애. 편재가 없을 경우, 이번에는 편재가 없을 경우는 당황하거나 허둥대며 유연성 부족, 지식의 실생활 활용의 부족, 편재가 없을 경우요. 추진력, 결단력과 정리, 분류, 종합하는 능력, 가로 열고 공간 활용력이 현저히 떨어짐, 꿈이 없으니 미래에 대한 기대 없음, 넓은 곳으로 나아가려는 힘 부족, 큰 일을 감당하지 못함. 편재가 없을 경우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운에서의 편재가 왔을 경우에는 갑자기 무대가 넓어짐, 분주함, 재물에 대한 관심 상승, 일확천금에 대한 욕망, 이성과의 인연이 많아짐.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주변 분에게도 많이 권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